어느 늦가을밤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의 한적한 주택가. 그곳에 사는 민수는 유난히 잠이 오지 않았다. 얼핏 보면 평범한 밤이었지만 어딘가 모르게 불안한 느낌이 온몸을 감싸고 있었다. 민수는 학교에서 돌아와 저녁을 먹고 대충 씻은 후 침대에 누웠다. 그러나 잠들기는커녕 이상한 기운에 사로잡혀 불안감만 커질 뿐이었다. 이틀 전에도 비슷한 경험을 했던 민수는 다시 한번 서늘한 전율을 느꼈다. 당시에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이번에는 그 감정이 더욱 강하게 치밀어 올랐다. 민수는 목이 말라 주방으로 향했다. 허나 휑한 주방의 불빛 아래 서 있는 순간 누군가가 자기를 지켜보고 있다는 오싹한 느낌에 사로잡혔다. 그는 주위를 둘러보았으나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의 불안감은 더 커질 뿐이었다. 민수는 티비를 켜서 방해스러운 정적을 깨고 적막함을 달래려 했으나 괜히 더 무섭기만 했다. 그렇게 거실에 앉아 조용히 바깥을 내다보던 그 순간 민수는 문득 마당 한켠에 무언가 어렴풋이 보이는 것이 있는 것을 알아차렸다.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움직이는 작은 그림자. 민수는 생물인지 혹은 무언가 다른 것인지 분간할 수 없었고 무작정 호기심에 이끌려 베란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다. 찬바람이 불어와 그의 감각을 깨웠지만 민수는 지체 없이 그 그림자를 향해 걸음을 옮겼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그 그림자는 점점 더 선명해졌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마을 어귀에 있는 오래된 나무에 걸린 작은 인형이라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러나 이상한 것은 인형 자체가 아니라 인형과 이어진 길게 이어진 실 같은 것이었다. 그 실은 나무 아래에서부터 어디론가 뻗어 있었고 민수는 그것이 자신의 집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의구심에 쌓인 민수는 그 실을 따라가면서 점점 떨리는 가슴을 억누를 수 없었다. 마침내 실의 끝은 민수의 창문으로 연결되어 있었다. 누군가 그의 방에 실을 걸어놓고 어디론가 숨은 것이 분명했다. 민수는 공포를 느끼면서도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 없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실을 잡아당겼고 그것이 밖으로 이어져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선 실이 이끄는 방향으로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실은 담장을 넘어 이웃집으로 향했다. 그곳도 오래전에 사람이 떠난 빈집이었다. 민수는 멈칫했지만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겼다. 그는 조심스레 쪽문을 밀고 버려진 집 안으로 들어섰다. 내부는 먼지가 가득했고 여전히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다. 그러나 가장 끔찍한 장면은 방 안의 한 벽에 있었던 것이다. 벽에는 민수의 얼굴이 그려진 수많은 사진들이 붙어 있었다. 사진들은 지난 몇 달 동안 자신의 일상을 몰래 찍은 듯했고 그것을 바라보는 순간 민수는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다. 사진 아래에는 짧은 글이 적혀 있었다. 넌 나를 볼 수 없어. 민수는 서둘러 그곳을 빠져나와 자신의 집으로 들어갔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누군가 자신을 계속해서 지켜보고 기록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민수는 그 후로도 가끔씩 그날의 기억 때문에 불안에 시달렸고 방 안에 있을 때에도 누군가 자신을 들여다보고 있는 것만 같은 소름 끼치는 감정을 떨치지 못했다. 이내 평소처럼 밤이 찾아왔고 그날 이후로 민수는 창문에 커튼을 꼭 닫고 지냈다. 그리고 그 사건은 조금씩 잊혀가고 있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불편한 감각이 남아있었고 가끔은 불현듯 아직도 그 시선이 자신을 향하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곤 했다. 결국 민수는 대학에 진학하여 다른 도시로 떠났지만 그날 밤의 기억은 결코 사라지지 않았다. 때때로 늦은 밤 혼자 있을 때면 그 짧은 문구가 또렷이 귓가에 맴도는 것만 같았다. 넌 나를 볼 수 없어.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날 서울의 번화가에서 멀리 떨어진 조용한 작은 마을에 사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밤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오는 길에 항상 마을 외곽의 오래된 묘지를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늦게까지 회사에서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밤 공기는 차가웠고 달은 검은 구름에 가려져 어두웠습니다. 묘지 앞에 다다랐을 때 그는 등 뒤에서 서늘한 바람과 함께 낮은 흐느낌 소리를 들었습니다. 긴장한 그는 발걸음을 재촉했지만 흐느낌은 점점 더 커지고 가까워졌습니다. 마침내 그는 용기를 내어 흐느낌 소리가 나는 쪽을 돌아보았습니다. 그곳에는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 무덤 위에 앉아 있었고 그녀의 얼굴은 머리카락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남자는 심장이 멈출 것만 같았고 한동안 얼어붙은 채 그 자리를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여자가 고개를 들어 남자를 바라보는데 그녀의 눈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동시에 분노가 서려 있었습니다. 남자는 도망치듯 그 자리를 벗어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날 저녁 침대에 누웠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그 여자의 눈빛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그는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믿을 수 없다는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누구라도 들어줄 사람들에게 털어놓았지만 대부분 믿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나의 제안이 있었습니다. 만약 그 여자가 정말 귀신이라면 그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위로해주면 되지 않겠냐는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마음을 다잡은 그는 다시 묘지로 향했습니다. 이번엔 낮이라 조금 덜 무서웠지만 기분은 여전히 좋지 않았습니다. 묘지에 도착했을 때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는 깊은 숨을 내쉬고 그녀가 있었던 자리로 다가가 흐느껴 우는 대로서 눈을 감고 그녀에게 마음속으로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에게 무슨 슬픈 일이 있었던 건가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잠시 후 그는 눈을 떴고 그의 앞에는 그 여자가 다시 나타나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물은 멈췄고 그녀는 조용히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오래전 그녀는 이 마을에 살던 한 소녀였지만 억울하게 살해되어 이곳에 묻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억울함을 풀고 안식을 찾고 싶어 했다고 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남자는 경찰에 연락해 묘지를 조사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놀랍게도 그곳에서 오래된 살인 사건의 증거가 발견되었고 경찰은 사건을 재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마침내 범인은 여러 해가 지나 체포되었고 그녀는 정의를 찾았습니다. 이후 그 여자의 모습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고 남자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이 경험을 통해 자신의 믿음과 용기의 중요성을 깨달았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새로운 빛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늦은 밤 묘지 근처를 지날 때면 그날의 차가운 바람과 흐느낌이 생각나서 가끔씩 몸을 떨곤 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늦은 여름밤 나는 인터넷을 뒤적이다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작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발견했다. 그곳은 낡은 게시판 같은 느낌의 사이트로 곳곳에 오래되고 잊혀진 글들로 가득했다. 나는 그 중에서도 안개숲의 비밀이라는 제목의 글에 눈길이 갔다. 호기심이 생긴 나는 게시글을 열어 읽기 시작했다. 그 글은 한 산골 마을에 위치한 안개숲에 관한 이야기였다. 글쓴이는 어릴 적 그 마을에서 여름 방학을 보냈다고 했다. 숲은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금기시되는 장소였고 아이들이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경고가 항상 따라다녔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그 숲에 들어간 사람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다. 어느 날 글쓴이는 몇몇 친구들과 함께 호기심에 못 이겨 그 숲으로 모험을 떠나게 되었다. 숲 입구는 이끼로 뒤덮여 있어 이상하리만큼 어두웠고 들어가자마자 짙은 안개가 시야를 가렸다. 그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것처럼 방향 감각을 잃고 말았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도 모른 채 계속 걸어갔지만 나무들 사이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려오기 시작했다. 매번 발걸음을 내디딜 때마다 그 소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는 것 같았다. 속삭임, 웃음소리, 심지어는 울음소리까지 들리는 것 같았다. 아이들은 공포에 질려 서둘러 숲을 빠져나가고자 했지만 숲은 점점 더 그들을 삼키듯 안개 속으로 그들을 유인했다. 그러다 한 친구가 갑자기 밧줄에 걸려 넘어졌고 그 자리에서 땅 속으로 발이 빨려 들어가기 시작했다. 더욱 기이한 것은 그 친구를 끌어올리려 했지만 마치 보이지 않는 손이 그를 잡아 당기는 것처럼 강한 힘에 의해 그 친구는 더 깊이 빨려 들어갔다는 것이다. 그 와중에도 주변에서 들려오는 기이한 소리는 더욱 커졌고 겁에 질린 나머지 아이들은 친구를 남겨두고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 숲속을 정신없이 헤매다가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큰 행운이었다고 글쓴이는 회상했다. 그 후로 몇 년이 지나고 글쓴이는 여전히 당시 겪었던 일을 떠올리며 악몽에 시달렸다. 그때 잃어버린 친구의 얼굴은 잊을 수가 없었다. 대학에 진학한 후 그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와 저주받은 숲의 비밀을 밝히고자 결심했다.
마침내 어른이 된 그는 지역의 입소문과 기록을 뒤져가며 숲에 얽힌 이야기를 조사하기 시작했다. 조사를 하던 중 오래된 신문기사에서 정체불명의 사건으로 취급받던 이야기를 발견했다. 과거 안개숲은 몇 세기 전부터 사람들에게 악령의 소굴로 불리웠고 그곳에서 실종된 사람들은 대부분 다시 돌아오지 못했다는 기록이 있었다. 또한 숲 깊은 곳에는 버려진 사당이 있었고 그곳에서는 과거에 알 수 없는 종교 의식이 거행됐다는 소문도 있었다. 글쓴이는 숲에 숨겨진 사당과 그 의식이 숲의 저주와 관련이 있다고 믿게 되었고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 탐사팀과 함께 다시 숲으로 들어가기로 결심했다. 준비를 마친 날, 팀은 드디어 숲속으로 발걸음을 내딛었다. 예상대로 짙은 안개와 끊임없는 속삭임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초조함에 휩싸인 채 숲을 헤쳐나갔지만 확실한 것은 그들의 조사를 두 눈으로 확인해야만 했다. 어둠 속에서 급히 사당을 찾았고 그곳은 기이한 상징들과 구멍투성이 오래된 돌로 이루어져 있었다. 갑자기 사당 주위에서 강한 바람이 불어닥치고 마치 수십 명이 웅얼거리는 것 같은 소리가 들려왔다. 그 순간 팀은 비명을 지르며 사당을 떠나기 위해 몸부림쳤지만 돌연 주변의 공간은 전혀 다른 풍경으로 탈바꿈했다. 마치 시간과 공간이 변형된 것 같았다. 그들은 분간할 수 없는 세월이 흐름 속에 갇혀 있었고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다는 절망감이 엄습했다. 결국 글쓴이를 제외한 나머지 탐사팀은 산산이 흩어지고 말았고 홀로 남은 글쓴이는 사당 위중심에서 무릎을 꿇었다. 그곳에서 그는 자신을 잃어버린 친구의 얼굴을 다시 보았는데 그 친구는 오랜 시간 이곳에 갇혀 기이한 형태로 변해 있었다. 그 후 마지막 글을 남긴 글쓴이는 그 커뮤니티를 다시 찾아볼 수 없었다. 그의 실종 소식은 오래전 그 숲에서 사라진 수많은 이야기들 중 하나로 묻혀버렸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 숲에 대한 소문을 두려워했고 아무도 그곳에 가까이 가지 않았다. 안개숲은 그렇게 새로운 전설과 함께 다시 어두운 안개 속으로 감춰졌다.